잠시 후 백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laughs> 알리다의 슬림 스토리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차를, 차를 타고 나왔습니다. 어, 차량으로 이동하는 영상은 제가 예전에 그 저희 가족들 글램핑 하러 갈 때 그때 영상을 한번 올려드렸고, 네, 두 번째인 것 같은데요. 네, 원래 오늘도 장거리 투어가 계획이 돼 있었는데요. 음, 장호항을 갈 계획이었습니다. 백마 선배님께서 그 장호항에 그 사모님하고 두 분이 이렇게 어제 금요일날, 예, 금요일날 가신다 그래서, 어, 원래 오늘, 어, 혁준 형님하고 장호항까지 바이크로 가서 이렇게 놀다 올 생각이었는데 날이 도와주지 않네요.
일 킬로미터 앞 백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laughs> 계속 흐리고 비가 오고 그래서, 음, 어쩔 수 없이 장거리 투어가 취소가 됐었는데, 음, 오늘 아침에 백마 선배님께서 호미곶으로 이동한다고 하시더라고요.
오백 미터 앞에서 오백 미터 앞 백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이백 미터 앞에서 안전운전하십시오.
음, 그래서 그 얘기를 듣고, 어, 부랴부랴 아침에 바이크 라이딩 기어까지 이제 다 착용을 하고 바이크를 끌고 딱 나오는데, 아, 비가 부슬부슬 떨어지는 거예요.
잠시 후 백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음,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 라이딩 기어도 이렇게 갈아입지 않고 바로 그냥 차로 이렇게 이동을 합니다. 차로 갈아타고. 에, 에, 어느덧 포항 톨게이트네요.
삼백 미터 앞에 요금소입니다.
음, 아이고,
통행요금은 사천칠백 원입니다.
안쪽 하이패스로 가야겠네요.
통행료 오천이백 원이 정상 처리되었습니다. 삼백 미터 앞 호미곶 해맞이 광장 구령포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 이어서 좌회전입니다.
네, 어휴, 비가 그 날이 그다지 좋-, 좋지 않은데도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왔나 봅니다. 아, 무슨,
목적지 부근입니다. 안내를 종료합니다.
난 너를 사랑해.
호미곶 해맞이 광장 도착했습니다. 앞쪽에 상생의 손이 예, 두 개가 마주보고 있는 게 보이시죠? 갈매기 한 마리가 <laughs> 외롭게 앉아있네요. 날이 굉장히 뭐 흐린데도 불구하고 꽤, 꽤 많은 분들이 찾아주셨습니다. 음, 외국인들도 보이고요. 저쪽 입구 쪽에 또 다른 상생의 손.
너에게로 가는 마음은 네 콧대만큼이나 위로 솟고 날 옆에 날 옆에 두고서
안녕하세요. <laughs> 예, 예, 혼자 왔어요.
반가워요.
예. 일하신대요?
일해요?
아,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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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혁준이 형.
음.
집사람은 일 있고.
다들 바쁘구만. 우리만 한가하네.
예. 저도 바이크 타고 오려다가 막 끌고 나오는데 빗방울이 막 떨어지더라고요.
네. 나는 저거 새가 올라가 앉아있는 줄 알았더니 그렇게 해놨구나.
저 새는 항상 있는 것 같아.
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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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네들 웃긴다.
다음은 어디로 갈 거냐 하면, 음, 보현산을 가볼 생각이에요. 예, 여기서 한 1시간? 예, 보현산 천문대가 한 시간 거리인데, 음, 그 산 정상까지, 보현산 정상까지 차로 다 올라갈 수 있고, 또 그 정상에는 그 산책로가 예쁘게 이렇게 정비가 돼 있어서, 어, 바이크 타고 이렇게 가기도 꽤 괜찮은 코스거든요.
오백 미터 앞 대이동 지구 신성시의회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 이어서 고가도로로 진입하세요.
백마 선배님께 그 코스를 소개해 드리려고 이렇게 모시고 가고 있습니다. 본격적인 이제 보현산 길로 접어들었는데요. 어, 한 가지 좀 아쉬운 거는 오늘 날씨가 좀 흐려서, 어, 여기서 볼 때는 잘 모르는데 산이 높다 보니까 산 정상에는 아마 이 운무, 운무 때문에 안개가 자, 자욱할 것 같습니다.
바로 보현산 <laughs> 밑입니다. 어, 이제 본격적인 산길이 시작될 텐데요. 어, 벌써 저 내비에 구불구불하죠? <laughs> 예. 근데 걱정이 안개 때문에 아, 전방 시야 확보가 잘 안 될 것 같습니다. 서서히 운무가 보이기 <laughs> 시작하죠. 아, 뭔가 좀 몽환의 세계? 좀 몽환 쪽으로 그렇게 느껴집니다. 뭐, 뭐 어떤 사람에 따라서는 으스스하게 느낄 수도 있겠지만,
삼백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음, 저는 왠지 좀 몽환 쪽으로 보여요.
삼백 미터 앞 목적지 부근입니다.
예, 거의 다 와갑니다. 삼백 미터.
잠시 후 목적지 부근입니다.
음, 차가 한 대 내려오네요. 예전엔 이 길을 아는 사람이 거의 없었는데 요즘은 그래도 좀 많이 알, 알려져서 주차를 하고 더 좋은 경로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산림욕을 따로 없네.
네. 여름에도 선선하다니까요. 한여름에도.
지금 음악까지 틀어주고.
예.
얼음골 같아, 얼음골.
좋네.
어.
예, 보현산 시루봉 정상에서 예, 기념 촬영 몇 컷 했습니다. 근데 <laughs> 날이 너무 안 좋아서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예, 곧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